우렁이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논입니다. 일반적인 우렁이 농법은 왕우렁이 농법이라 해서 외국산 왕우렁이를 사다가 논에 뿌리는 방식입니다. 그러면 왕우렁이가 크다가 겨울 되면 논에 물이 마르면 다 죽어버립니다. 이것은 그 우렁이가 아니고 우리나라 토종 우렁이입니다. 이것은 한 번만 뿌려 놓으면 겨울에 자기가 땅속으로 들어가 살아나온 다음에 다음 연도에 논에 물을 대면 다시 이렇게 많은 객체가 땅 위로 올라와 서식을 합니다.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우렁이들이 정말 많습니다. 우리나라 다 토종 우렁이들입니다. 이것을 한 번만 뿌려두면 매년 별도로 우렁이를 사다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. 자연 상태로서 계속 번식을 하면서 너무나 잘 삽니다. 이상입니다.